광주광역시 복지건강국장 이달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십사 시 기준 광주광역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일일 어제는 스물일곱 명이 확진되었고 오늘 이 시간 현재 열 명이 추가 확진되어 총 누적 사천사백오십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그중 삼백사십일 명이 현재 격리 치료 중에 있습니다. 어제 육천십삼 건의 검사를 진행하여 총 누적 검사 건수는 백칠십칠만 사천육백삼십삼 건입니다. 총 누적 검사 건수 중에 양성은 사천사백오십 건이었으며 팔십오 건은 현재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해외 입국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일에 육십일 명이 입국해서 확진자는 없었습니다. 어제 구월 십일일에는 칠십구 명이 입국해서 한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해외 입국자 중 총 누적 확진자는 이백삼십이 명입니다. 병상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전담병원과 생활치료센터 사백오십팔 병상을 갖추고 있으며 광주와 전라남도가 공동으로 이용하는 권역생활치료센터인 강진인재개발원에 백이십육 병상이 이용 가능합니다. 현재는 삼백십칠, 삼백십팔 명이 입원 치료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강진인재개발원에 열한 명, 군산의료원에 한 명, 나주생활치료센터에 두 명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전라남도 환자 한 명이 조선대학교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또한 오늘 확진자 열 명이 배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확진자 발생 세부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구월 십일일은 스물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등 고용사업장 관련 격리 중 세 명을 포함한 총 열세 명, 광산구 소재 물류센터 관련 격리 중 네 명, 광산구 소재 외국인 등 검사 관련 해제 전 한 명, 북구 소재 중학교 관련 격리 중 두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또한 타시도 확진자 관련 세 명, 선행 확진자 관련 한 명이 확진되었으며 인도네시아에서 입국한 해외 유입이 한 명입니다. 유증상으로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분이 두 명입니다. 오늘 구월 십이일은 현재까지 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등 고용사업장 관련 한 명, 광산구 소재 외국인 등 검사 관련 한 명, 광산구 소재 물류센터 관련 한 명, 선행 확진자 관련 격리 중 한 명을 포함한 두 명입니다. 또한 유증상으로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분이 다섯 명입니다.
최근 유행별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산구 소재 외국인 등 검사 관련으로 백칠십오 명, 외국인 등 고용사업장 관련 칠십칠 명, 동구 소재 의료기관 관련 열다섯 명, 광산구 소재 의료기관 관련 열아홉 명, 북구 지인 모임 관련 열네 명, 서구 소재 보험회사 관련 서른다섯 명, 서구 가족모임 관련 열아홉 명, 북구 소재 중학교 관련 서른 명입니다. 다음은 학교 관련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구월 일일에 외국인 등 고용사업장 관련 광주 사천사백이 번 환자와 접촉한 남구 소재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 각 한 명씩 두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현장평가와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두 개, 두 개 학교에서 총 천사백오십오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하였으며 그 결과 지표 환자를 제외하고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접촉자 분류 결과 두 개 학교에서 총 칠십이 명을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구월 이십사일까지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한 후에 추가 환자 발생 시 접촉자를 재분류하겠습니다. 예방접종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이일 영 시 기준으로 일 차 누적 접종 인원은 구십일만 팔천팔백칠십사 명입니다. 그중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하신 분은 오십육만 삼천이백팔십오 명입니다. 전체 일 차 접종 완료 현황은 접종 대-, 대상자 대비 칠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시민 여러분, 어제도 전국에서 천칠백오십오 명이 확진되는 등 확진자 수가 육십팔 일째 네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것은 시도 간 이동량이 급증하는 추석 연휴를 일주일 앞두고 수도권 확진자 비중이 칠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는 것입니다. 수도권의 증가세가 잡히지 않는다면 추석 연휴를 통해 비수도권으로 증가세가 확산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이런 위중한 상황을 감안하여 가급적 이번 추석 연휴도 약속과 모임을 자제해 주시고 만남보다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득이하게 타 지역을 방문하신 경우 반드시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라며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도권 등 다중이 모이는 타 지역을 방문하신 시민께서는 광주에 도착하신 직후 특별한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선제적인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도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잦은 환기, 삼밀 환경 개선 등 기본 방역수칙 준수하기, 이동과 모임 외출 등 사람과 접촉을 최대한 자제하기, 불요불급한 약속 및 집단 행사를 취소하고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이 있으면 즉시 검사받기, 예방접종에 참여하기 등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